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출애굽기 말씀 묵상하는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오늘의 본문을 읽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 하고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가 내게 바치는 모든 것을 너희는 받을지니라. 너희가 그들에게서 받을 예물은 이러하니 금과 은과 놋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털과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과 조각목과 등유와 관유에 드는 향료와 분향할 향을 만들 향품과 호마노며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이니라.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무릇 내가 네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막을 짓고 기구들도 그 모양을 따라 지을지니라. 그들은 조각목으로 궤를 짜되 길이는 두 규빗 반, 너비는 한 규빗 반, 높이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고 너는 순금으로 그것을 싸되 그 안팎을 싸고 위쪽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금테를 두르고 금고리 넷을 부어 만들어 그 네 발에 달되 이쪽에 두 고리 저쪽에 두 고리를 달며 조각목으로 채를 만들어 금으로 싸고 그 채를 궤 양쪽 고리에 꿰어서 궤를 매게 하며 채를 궤의 고리에 꿰은 대로 두고 빼내지 말지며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둘지며 순금으로 속죄소를 만들되 길이는 두 규빗 반, 너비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고 금으로 그룹 둘을 속죄소 두 끝에 쳐서 만들되 한 그룹은 이 끝에 또 한 그룹은 저 끝에 곧 속죄소 두 끝에 속죄소와 한 덩이로 연결할지며 그룹들은 그 날개를 높이 펴서 그 날개로 속죄소를 덮으며 그 얼굴을 서로 대하여 속죄소를 향하게 하고 속죄소를 궤 위에 얹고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넣으라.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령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아멘. 하나님은 모세에게 성막을 지을 것을 말씀하십니다. 성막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그 자체만으로 의미가 있겠지만 성막의 기구 하나하나 모두 중요하고 예수님의 모형이 되기 때문에 의미가 있습니다. 광야 이야기를 통해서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함께 말씀을 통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성막의 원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성막을 지을 것을 명령하시면서 기본 원칙을 제시하십니다. 백성들이 자원하여 내는 예물로 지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 예물을 가져오라고 백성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백성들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가져오면 그 예물을 받아서 성막을 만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이 하나님의 집을 만들어 갑니다. 그것은 지금도 적용되는 원리죠. 성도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헌금으로 교회를 돌보고 사역을 감당하고 하죠. 그래서 헌금은 참 귀한 것입니다. 성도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이 없다면 하나님의 일은 멈출 수밖에 없으니까요. 그런데 여기에서 다시 두 가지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하나는 모세가 백성들에게 예물을 드리라 라고 말했듯이 우리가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고 헌금을 해야 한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가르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종종 돈 얘기를 하는 것을 어려워해서 성도들에게 헌금을 가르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정말 위험하고 잘못된 것입니다. 어려운 문제일수록 분명한 기준과 영적인 원리를 가르쳐야 하는 거죠. 그리고 백성들이 예물을 드릴 때 기뻐하며 드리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에 아까워하는 마음이나 억지로 하는 마음이 없어야겠습니다. 우리의 재물을 하나님께 빼앗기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여유가 많아서 하나님께 나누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으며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그 고백으로 감사하고 기쁘게 드리는 것이 예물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예물을 기뻐하시고 그것으로 성막을 짓도록 하셨습니다. 억지로 낸 예물로 하나님의 집을 짓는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백성들의 눈물과 피로 지으신 집에서 하나님이 사시고 싶겠습니까? 하나님은 성도들을 괴롭히고 자신의 배를 채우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아낌없이 사랑하시고 우리는 하나님께 아낌없이 드리고 그렇게 하나 되고 사랑하는 관계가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가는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는 언약궤와 속죄소입니다. 오늘 말씀의 뒷부분에는 언약궤와 속죄소에 대한 규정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구체적인 치수까지 알려주십니다. 정확하신 분이시죠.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왜 속죄소를 만들고 언약궤를 만들라고 하셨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속죄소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만나고 이스라엘에게 모든 명령을 가르쳐 주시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이 성막을 지어서 이스라엘 진영 가운데 거하시려는 이유, 언약궤와 속죄소를 만들라고 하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고 싶어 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가장 중요한 이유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정결하게 하라고 하시고 거룩에 대한 많은 명령도 하십니다. 우리를 괴롭히려고 그러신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거하시려고 그러신 거예요. 우리가 더러우면 하나님이 거하실 수가 없으니까요. 그래서 마음이 청결한 자가 하나님을 볼 것이라고 하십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날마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을 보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는 하나님께 기쁨으로 예물을 드리고 있는가 돌아보고 정성스럽고 감사한 마음을 담아 예물을 준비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결단은 무엇입니까? 그 결단대로 하루를 살아가며 말씀 안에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